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아이비 방송센터장 지한스님입니다. 아, 며칠 있으면은 제지방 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되겠습니다. 유월 일일 날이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날은 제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입니다. 이 동시 지방선거는 아, 며칠 전엔 대통령 선거도 있었고, 또 그 다음 뭐 국회의원 선거, 그 다음에는 이제 시도지사서부터 군의원 하는데, 대통령은 총괄적이고, 또 국회의원은 또 각 지역구 국회의원 나와서 우리나라의 입법을 관장하고, 실질적으로 우리한테 필요한 거, 우리 살림살이하고 저희가 주변에 우리 동네하고 직결이 되는 지방선거가 바로 유월 일일입니다. 꼭 여러분들 동참해서, 어, 투표에 참가하시면은 자기 주권을 내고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필요한 일꾼을 뽑는 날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각 시, 광-, 서울특별시, 광역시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지금은 도지사 선거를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도지사 선거에서 과연 어떤 분이 나와서 우리 도는 어떤 분이 책임지고 하려고 나왔느냐, 그 후보를 면면히 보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전번 대통령 선거에서도 또 개표 때 나왔습니다. 보수, 진보 해서 보수는 빨간 표, 진보는, 음, 파란 청색, 이렇게 해가지고 전국 지도를 보니까 영남 지역에는 빨갛고 강원도서 충청북도 하고 서울 지역하고 서울 일부 경기 지역하고 또 호남 지역은 또 파랗고요. 그 색으로 나타나니까 또 왜 나타납니다만은, 저희가 우리나라 말고 미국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미국 지도입니다. 이거 빨간색, 적색은 red state죠. 그러니까 빨간 주. 그리고 이거 파란 건 blue state입니다. 그러니까 청색 주. 미국은 오십 개 주가 있습니다. 이 오십 개 주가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시면 서울, 저게 미국 지도에서 빨갛고 파란 거 보이죠? 이렇게 파란색이 그 레드, 빨간색이 있는 데를 가면 가운데가 있습니다. 보통 유타주 중간이죠. 텍사, 여러분들이 아는 텍사스, 미시시피주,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이 가운데 빨간 데 선이 있는 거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강원도, 충청도, 이래서 도시 쪽보다가 농촌이 많이 연결이 돼 있고, 아, 대지가 좀 넓고 뭐 광야하고 이게 초원지대고 목축지대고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파란 지역, 그러니까 blue state 지역은 도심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하와이도 어, 보수 지역이고, 뉴욕, 캘리포니아, 이쪽이 이제 뉴욕이고요. 여기가 캘리포니아 서부 지역, 이쪽은 동부고, 그리고 뉴저지주, 뉴욕 옆에였고, 그 다음에 워싱턴, 백악관이 있는 워싱턴주. 그러니까 blue state, 이제 파란색이 있는 진보 지역은 거진 다 도심 지역이었고요. 그리고 red state 지역은 그 집다가 농촌 지역이고 광야란 평야지대라고 봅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보니까 한국하고 비슷하기도 하다. 예. 그러니까 어, 도심 지역에는 자꾸 어떤 변화를 요구를 하는 걸 필요로 하고요. 도심 지역이 아닌 농촌 지역이나 광야, 평야 지역, 농축, 목축 지역들은 뭐 그렇게 화닥화닥 변하는 것보다가 꾸준히 한 것을 지, 지향을 하니까 보수 세력이 강한 지역입니다. 요게 미국 지도인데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 한눈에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청색은 blue state, state는 주를, 예, 주정부를 얘기를 하고요. 적색인 red state 지역하고 이렇게 뚜렷이 보입니다. 우리나라 전번 대통령 선거 때도 뭐 선거 개표할 때 이렇게 쭉 보였지 않습니까? 그 생각이 나기도 해서 저희가 미국의 지역을 한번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요번에 동시 전 제팔 회 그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는 될 수 있으면 이런 색이 없이 거짐 다 비슷하게 빨간 거 파란 거 하고 이렇게 섞이, 섞이는 색을 뭐라고 합니까? 그런 색이 좀 돼 있으면 이게 우리가 얘기, 정치인들이 입에 대놓고 얘기하는 어, 뭐 통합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검은색, 흰색을 먹으면 가운데 회색이 되잖아요. 이게 통합이잖아요. 검은 거 색, 검은 하얀색 이러면 양단의 논리고요. 그, 또 그 다음에 두 개가 한 군데 합하면은 간색이라고 그러죠. 중간색. 이게 혼합이 섞인 거. 이거는 혼합은 고급색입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양단 논리에서 같이 통합을 하면 굉장히 정치나 사회적인 지위가 향상되어 고급스러운 정당, 또 아주 고급스러운 정치를 하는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언젠가는 두 색깔이 섞이는 때가 있으면 좋은데 이분은 정치인들이 통일, 통일합니다마는 요즘에 지방선거에서도 다니면서 여당이나 야당이나 아, 또 보수나 진보나 그 지도자들이 나가서 강연하는 거 보면 자기 세력 확보를 해요. 보수를 하면 남을 끊어놔야 되는데 서로 헐뜯기 작전밖에 안 됩니다. 저 사람이 되면 저 사람들이 많이 되면 우리가 일을 못하니까 저 사람들은 배척하자. 아니죠. 오른손이 일할 땐 왼손이 쉬면서도 언젠간 왼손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왼손이 쉴 때는 오른손이 잠깐 쉬면서 언젠간 오른손이 도와줘야 됩니다. 내가 지금 주권을 오른손에 잡았으니까 왼손 너는 필요 없다. 이건 붙들어 매자. 요거 하나만 가져가자. 여러분 장애인이죠. 나는 왼손이 잡았으니까 오른손이 필요 없다. 우리가 일이 할 때 여기만 영양분을 주라. 그래서 이거 왼손만 키우고 이것을 그냥 붙들어 쓰도 못하고 하면 뭐가 되겠어요? 장애잖아요. 그래서 이런 논리는 정치인들이 굉장히 지양해야 되지 않느냐. 사회적인 문화나 뭔가 발전이 돼서 굉장히, 아, 요새는 디지털 시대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시대인데 문화는 발달이 됐는데 정치인들이 생각이나 이번 점점 퇴화가 돼가는 것 같아요. 진영 논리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같이 우리 국민들은 부하노동해서는 안 되죠. 너희들은 어떻게 되든 간에 내가 왜 너, 너, 너들을 얘기하는 데를 따라가겠냐. 내 주관대로 가겠다 하는 게 본인의 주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는 여러분들의 판단이 우리 지역이나 주민들에게 굉장히 이득이 오는 일이라서 꼭 선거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투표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는 경기도지사는 과연 어떤 분이 나오겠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전국 동시지방선거에는 시도지사가 열일곱 명, 구시군수가 이백이십육 명, 시도의원이 팔백칠십이 명, 구시군의원이 이천구백팔십팔 명, 교육감이 열일곱 명, 교육위원회가 다섯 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경기도에는 이번에 어떤 분이 도지사로 나오셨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는 도지사가 한 분이고요. 시장 군수가 서른한 명, 도의원이 백오십삼 명, 시군의원이 사백육십삼 명, 교육감이 한 분이 되겠습니다. 경기도는 시군이 서른하나니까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경기도 어, 후보자를, 도지사 후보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공, 경기도 도지사 후보는 여섯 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김동연 씨, 그리고 국민의힘의 김은혜 씨, 그리고 정의당의 황순식 씨, 어, 기본소득당의 서태성 씨, 진보당의 송영주 씨, 무소속의 강용석 씨 해서 여섯 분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럼 각 개개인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 도지사 후보로 나오신 더불어민주당의 에, 김동연 씨 한번 보겠습니다. 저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입니다. 올해 육십육 세고 일월 이십팔일이 생일입니다. 올해 이분은 종덕 길리지의라고 하는 운입니다. 그래서 어, 낮에는 밭을 갈고 저녁은 책을 읽는 그런 거와 같고, 내가 아름답게 비단옷을 금이 환영해서 고향으로 간다고 하는 운과 같습니다. 아, 산골짜기에 있는 호랑이가 무엇이 무섭겠느냐고 하는 것도 종덕 길리지의의 뜻입니다. 그 개인운은 칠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세운은 사십오 퍼센트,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되지 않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후보에 에, 나오신 김은혜 씨는 어, 송, 성남 그 분당의 국회의원 하시다가 그 지금 경기도지사 나오셨는데, 김은혜 씨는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 돼지띠 일월 육일로 올해 오십두 살이 되겠습니다. 올해 운세는 초목불생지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슬이 변해서 진주가 되고 돌이 변해서 황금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운세는 좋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그냥 얘기하는 오버페이스, 그러니까 차근차근이 아니라 계단이 한 계단 두 계단 올라가는 게 한 계단에서 삼 계단을 뛰는 운과 같기 때문에 어떤 면으로 봤을 땐 뛰어오르면은 굉장히 운이 좋은 거고, 또 뛰다가 떨어짐, 그러니까 세 계단을 한꺼번에 뛰면 그 다음에 숨이 차서 한 계단 올라가기 힘듭니다. 한 계단 한 계단 종단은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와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개인운은 육십팔 퍼센트 되고 당운은 한 사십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요새는 어떤, 어, 뭐 진영 논리의 상대가 되겠고, 그래서 마지막 무소속 후보로 나온, 음, 강용석 후보하고 무슨 뭡니까? 그 연합한다고 하는 거, 많이 많이 하는 것은 뭐 본인들 이야기가 아니고 뒤에 이제 호색가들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쨌든, 어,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후보는 정의당의 황순식 씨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 정유생 닭띠, 아, 정유생 그 뱀띠입니다. 십이월 십오일생이고 올해 사십육입니다만 앞으로 장래가 촉망이 됩니다. 봉시 성취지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의 도움은 있고 좋게는 생기고 관운도 트이는데, 에, 가끔 본인의 행동이나 분수에 넘치는 일로 인해서 조금 곤란한 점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이 보는 지금 현세보다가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정치인을 그 경험을 닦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개인운은 오십오 퍼센트고 당운은 영 점 오 퍼센트에 밖에 미쳐지질 않겠습니다. 다음에 도시 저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소득당에 에, 출마해선 서태성 씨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 소띠 시월 오일생입니다. 그래서 올해 서른여덟이 됩니다. 출입 불협 불안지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운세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뭐 당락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뭐 시기하고 모략하는 사람도 주위에 좀 있지 않느냐. 그게 반발, 같이 반발해서, 어, 덤벼들으면 자기가 구설이나 관재에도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 개인운은 오십 퍼센트고 당운은 영 점 일 퍼센트에 속해 있겠습니다. 다음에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진보당의, 에, 후보입니다. 진보당의 송영주 후보는 천구백칠십이 년, 어, 구월 이십삼일생으로서 임자생 쥐띠입니다. 올해 오십일 세고요. 어, 올해 운세는 사유난처지다고 합니다. 어, 토사, 교토기사라고 해서 구주구 합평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에, 토끼가 이미 죽었는데 사냥개를 풀어놓느냐는 것과 같은 현상인데, 어, 본인 주위나 가족 쪽에서도 모든 운세가 그렇게 좋은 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아, 본인이 아 이거는 이렇지 않다고 하는 그 스스로가 좌절할 수 있는 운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용기 가지시고 열심히 국민들을 위해서 분투 노력하시는 게 본인의 그 앞으로 갈 일입니다. 개인운은 삼십 퍼센트고 당운은 한 영 점 일 퍼센트에 속해 있다고 봅니다. 아, 무소속으로 나온 다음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아시는, 어, 그 강용석 후보입니다. 전에 국회의원도 했었고요. 유튜브로 굉장히 유명하고 유튜브 그 보수 유튜브에서 강력한 보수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예, 현재 보수 진영에 있는 분들하고 이, 저 이준석 당 대표하고도 굉장히 알력성이 있고, 또 김부선 씨 그전에 영화배우 문제를 이재명 씨하고 소송 대리인으로서 있다가 또 뭐 서로 같이 일하다가 난저 결별되고 하는 이런 일들도 많고, 그래서 항상 매스컴에 많이 오르내리는 분, 그러니까 강용석 씨 후보입니다. 보훈시 성취지라고 그래서 그렇게 운세는 좋지를 않습니다. 아, 잘못하면 경박하게 행동하지 말고 앞뒤를 분간하는 여유를 좀 가지시면 좋겠고요. 어, 아까 했던 김은혜 후보하고 뭐 강용석 후보가, 강용석 후보가 뭐 저 사표를 놓고 김은혜 후보를 아마 밀어주지 않겠느냐, 그럴 수 있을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 굉장히 뭐, 어, 이거 자체가 그 보수 진보 지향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보수 지향에서 서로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 보니까 뭐 강용석 후보를 들어가라고 종용을 하는 건지 아니면 강용석 후보가 스스로 자기가 그랬는지, 아마 강용석 후보하고의 하의 생각하고는 아주 동떨어진 일들이 주위에서 분분하지 않나 이렇게 보겠습니다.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경기도 후보 여섯 분 아, 분투 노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도는 강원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강원도는 도지사 한 명, 뭐 도지사 한 명입니다. 시군수가 시 열여덟 명이고요. 도의원이 사십팔 명, 시군의원이 백칠십사 명, 교육감이 한 명이 되겠습니다. 그럼 강원도는 대체 몇 분이 출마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강원도 도지사 후보는 맞짱 뜨네요. 두 분입니다. 이광재, 김진태 이 두 분, 더불어민주당 이광재하고 어, 국민의힘 김진태 두 분 나왔습니다. 이광재 후보는 노무현 대통령 사람이었죠. 그때 당시에 문제로 있어서 어, 구속도 됐었던 분이고요. 나중에 전번에 그 경, 강원도 원주시 국회의원을 하셨던 이광재 씨였는데 지금 도지사 후보로 나오느라고 원주시 국회의원은 사표를 놨고요. 김진태는 그 국회의원이었었는데 그 누구야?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굉장히 이분이 날 때였고, 그 다음에 또 선거일 때 부정선거 얘기해서 황교안 씨하고 서로 이야기했고, 또 저 광주 오일팔 사태도 그게 무슨 어, 조작된 일이다 어째다 해가지고 굉장히 입에 싸고 문제가 많았던 분입니다. 그래서 아, 저분이 과연 검사를 했던 분인가, 굉장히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노해서 있었는데, 아, 이상하리만큼 국민의힘에서 공천을 받았다는 것도 사람들이 의아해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광재 씨하고 김진태 씨하고 두 분이 맞짱을 떴습니다. 이 두 분 중에 누가 강원도를 어, 대표하는 그 이제 도지사가 되겠느냐 한번 개개인의 한번 넘어가면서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더불어민주당의 이광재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이광재 후보는 천구백육십오 년도 을사생 뱀띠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생이니까 올해 오십여덟입니다. 어, 무구 육일지를 해서 어, 자기가 쌓, 뭐, 사람들 내가 그 묘를 잡아서 묘를 써놨는데 그 묘 위에다가 다른 사람이 가만히 모르게 묘를 써. 뭐 그거 있을 수 옛날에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묘를 하나 쓰면 거기에 명당 자리다 이러면 덧장이라고 그래가지고 덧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자, 모르게 사람들 모르게 짠띠 요렇게 파고 그 유골, 요새는 화장을 합니다만은 그전에는 그냥 유골 머리만 하나씩 넣어가 댕겼어요. 그래가지고 그 유골을 거기다가 나무 묘 쓴 자리에다가 파고 묻습니다. 가만히. 이걸 덧장이라고 하는데, 이건 저희가 저희 조상님 묘에도 저희 할아버지 후에 증조 할아버지 산소에도 이 각 묘가 아주 참 영월인데 좋다고 그래가지고 가끔 있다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아주 그런데 그냥 노이로제 걸리신 분이에요. 그래서 몇 년에 한 번씩 가서 이렇게 찾게 보면 나와요. 그게.
요런 상자에다가 머리만 넣었으면 던기. 그게 바로 그 덧장을 하는 운과 같은 게 올해 이광재 씨 운입니다. 앞뒤가 일치하고 좌우가 충돌하지 않도록만 하면은 어, 운세가 좋습니다. 개인운은 한 칠십 퍼센트고 당운이 한, 강원도도 그렇게 당운이 좋지 않네요. 사십사 퍼센트에 미쳐 있습니다. 다음 후보 김, 국민의힘의 김진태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김진태 후보는 어, 김진태 씨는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십삼일생 갑진생 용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그러니까 오십아홉입니다. 올해는 불능이행 유흥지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깊은 꿈속에 어떤 여인에 안겨 있었던 것과 같다고 해서 꿈을 꾸는 현상과 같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만은 개인운은 육십 퍼센트고 당운이 사십오 퍼센트에 미칩니다. 그래서 지금 당운이 그렇게 미치는 거니까 김진태 개개인의 사정의 어떤 문제보다가 강원도민이 보수 진영에 이렇게 굉장히 쏠려 있는 현상이 있지 않느냐 해서, 어, 우리 이광재 후보하고 김진태 후보하고 막상 막하가 되죠. 한, 한 살 차이입니다. 동갑이 이제 그 한 살 차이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맞짱 대결이 되는 상태가 있으니 관심 있게 강원도민 말고 전국 국민들도 과연 강원도에는 누가 입사고 막말막하던 사람도 도지사가 될 수 있겠나, 있, 있다 하는 걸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 노무현 정서 바보 노무현의 수족이었던 이광재 의원이 될 것이냐 하는 굉장히 관심 지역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유월 이십이 년 유월 일일은 지방의회 여러분들하고 피관계가 되는 의원을 뽑는 자리입니다. 꼭 가서 가, 가까운 대통령 선거 때는 투표용지를 하나를 받습니다만 이번에는 뭐 도지사, 시장, 그 시의원, 도의원, 구의원 해가지고 많은 투표를 용지를 받을 때라고 봅니다. 어쨌든 한 번도 빠짐없이 유월 일일 날 지방의회 선거에 동참하기를 저희도 캠페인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